안녕하세요. 크립토티비입니다. 이티에프가 승인되며 파티 중인 미국과 달리 한국 금융당국은 발빠르게 ETF 금지 조치를 내렸다고 하는데요. 어, 무슨 내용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국에 앞서서 파티를 즐기고 있는 미국 상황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티에프가 열한 개가 승인이 됐기 때문에 여기저기서 이제 상장이 되고 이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겠죠. 블랙락도 이제 프리마켓에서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이십칠 달러에 거래 중이다. 그레이스케일도 이제 뭐 양대 산맥이죠. 블랙락과 더불어 가장 큰 이, 어, 자산 운용사도 프리마켓에서 사십 달러에 거래. 그리고 조금 name value가 떨어지는 해시덱스는 프리마켓에서 오십칠 달러에 거래 중. 여기저기서 이제, 어, 팔려고 열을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그래서 블-, 블룸버그 애널리스트 중에 발추나스는요, 이제 가격은 중요하지 않죠. 이미 파티가 벌어지고 이제 점점 뜨거워지고 있기 때문에, 어, 가격이 문제가 아니라 블랙락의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첫날 거래량 역대 기록을 깰 수 있을지에 주목. 그러니까 하루 거래량 기준으로 블랙락의 이티에프가 과연, 어, 당일 거래량 최대 기록인 이십일억 달러를 돌파할 수 있을지 뭐 요런 거에 주목을 한다는 건 이제 파티가 꽤나 신명 난다는 얘기를, 어, 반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소식을 보면요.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제도권으로 들어가는 첫 단계이기 때문에 지금 트리뉴스라는 crypto 매체에서, 어, 서클이라는 회사가 있죠. 스테이블 코인을 만드는 서클사에서 비밀스럽게 이제 미국에서 아이피오 시장을 이제 염두에 두고 들어가려고 하고 있다더라. 로이터 이제 통신에서 이렇게 보도를 했다고 하는데요. 어, 비밀이 아니게 됐네요. 벌써 다 퍼져버렸기 때문에 비밀은 아니다. 그러니까 한 명이 이렇게 뚫어두면요, 이제 뭐 이더리움 이티에프도 있을 거고, 이제 뭐 나중에 리플도 뭐 한다고 하겠죠. 이런 아이피오 쪽도 이제 코인베이스의 뒤를 이어서 이제 본물 터지지 않을까, 어, 생각이 드는데요. 꼭 파티를 하면 조금 소외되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안타까운데요. 왜 저는 골드만삭스를 보고 이런 생각이 들었냐면요. 골드만삭스가 비트코인 현물 ETF 기관 수요가 생길 때까지 시간이 걸릴 수 있다. 그분이 하는 말을 들어보면요. 그분의 포지션을 조금 유추를 해볼 수가 있겠죠. 현물 ETF 기관 수요 생길 때까지 시간이 걸릴 거다. 어, 이 말인 즉슨 제가 볼 땐 골드만삭스가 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을 뭐 생각만큼 많이 들고 있지 않다, 이런 뉘앙스를 받았었습니다. 예전에 소개드렸지만 골드만삭스 과거의 명성은 어마어마했었잖아요. 뭐 게리 겐슬러다, 뭐 여러 분들을 이제 정책적인 뭐 세계적인 분들을 배출했던 이제, 어, 사관 학교였지만 작년에도 중국 투자 잘못해서 반성문 많이 썼었고, 뭐 아이피오 규모도 급감했으며 최근에 애플페이와도 철수하고 결별을 했었죠. 소매금융에서 너무 큰 손실을 봤기 때문에요. 참 이렇게 소외가 되면 안 되는데, 아, 골드만삭스 좀 걱정이 되긴 하네요. 아무튼 뭐 미국 상황은 전반적으로 좋은데 반해서 야, 이걸 보고 좀 충격을 받았습니다. 반대로 말 나오기 무섭게 쇄국 정책을 펴는 국가가 있었으니 바로 투기의 국가, 투기의 민족인 우리 대한민국이 바로 발빠르게 이제 금지 조치를 내렸다고 합니다. 한국에서 미국 비트코인 현물 ETF 투자를 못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일월 십일일자 오후 여섯 시 이십오 분에 기사가 나왔었는데요. 그러니까 뭐 개인은 물론이고 기관, 법인 투자자 할 것 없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어, 투자할 수 없다는 유권 해석을 내부적으로 내린 것으로 파악했다. 금융당국, 뭐 금융위원회나 한국은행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그 이유를 한번 들어봐야겠죠. 현행법상 이티에프는 기초자산으로 구성된 기초지수를 추종해야 한다. 그러니까 기초자산을 베이스로 두고 이 지수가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기초자산이 있어야겠죠. 자본시장 법에서 말하는 기초자산은 금융투자 상품, 뭐 증권 같은 거, 그리고 통화, 일반 상품, 신용위험, 기타 등을 인정하고 있다. 그러니까 기초자산으로 웬만한 범주 안에는 다 들어올 수 있다는 겁니다. 뭐 주식이나 뭐 통화나 또 뭐 비트코인이 증권 아니라면서요. 그러면 일반 상품으로 지금 미국은 보고 있다는 거고, 그것도 아니면 기타로 인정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 한국의 금융위원회에서는 기초자산 요건에 포함되지 않는다. <laughs> 이 정도면 정말 대놓고 해주지 않겠다는 내용인 거죠. 어, 싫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여기 국내에서는 당분간 불가능할 것으로 보인다. 만약에 가능해지려면, 현물 이티에프가 한국에서 팔리려면 저는 은행에서 이제 뭐 기회를 봐서 이렇게 팔 수 있을 걸로 내다봤는데요. 발빠르게 지금 막아버렸다는데 이게 가능하려면 자본시장법을 개정하거나, 그러니까 법을 바꿔야 되는 거죠. 또는 금융위원회에서 이런 식으로 유권 해석을 딱 좋게 내려줘야 되는데, 어, 현재 금융위는 이 가장 가상자산 제도권 편입에 매우 부정적이다. 앞으로도 거의 뭐 향후 이 년, 삼 년 안에는 이럴 가능성이 매우 희박한 것으로 보고 있다. 그러면서요, 이 금융위원회에서 어, 본인의 본심이 나도 모르게 좀 튀어나왔습니다. 정말 노골적이어서 깜짝 놀랐는데요. 가상자산 시장으로 돈이 빠져나가면 자본시장의 수요 기반이 그만큼 사라지는 거 아니냐. 아, 그러니까 내가 관리하는 주식, 부동산, 그리고 내 재산이 어, 다 차지하고 있는 주식, 부동산에서요, 돈이 빠져나가는 게 너무 기분 나쁘다는 겁니다. 어디서 뭐 비트코인 같은 게 와가지고, 또 여기로 뭐, 물론 뭐 미국에서 이티에프가 됐다고는 하지만 이상한 게 와서 내 시장, 내 밥그릇을 갉아먹는다는 건 용납할 수 없다는 거, 지금 본심이 드러났다. 뭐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금융위원장뿐만이 아닙니다. 어, 한국은행 총재도 지금 최근에 한국 금리 동결을 하면서 또 비트코인 관련 멘트가 나왔었는데요. 그러니까 비트코인 ETF 상장을 이제 승인된 거를 듣자마자 했던 말입니다. 그 뉴스를 보고서 비트코인이 투자재로 자리 잡았구나.
화폐 대체제는 아니지만 위험한 투자 자산으로는 자리를 잡은 것 같다. 위험한을 넣었죠. 이거 조금 마음에는 안 드는데 위험한 투자 자산은 된 것 같네. 좀 마음에는 안 든다. 그리고 뒤를 보면 더 가관인 게요. 바람직한 투자 자, 자산이냐는 변동성과 실질적 내재 가치가 있는지 고민해 봐야 된다. 이거를 이제 거꾸로 해석을 해보면요. 변동성이 비트코인은 너무 심하고 실질적 내재 가치가 없기 때문에 너는 바람직한 투자 자산이 아니다라는 것을 유추를 해볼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참 쇄국 정책을 바로 저도 펼 줄은 몰랐습니다. 그런데요, 어, 이렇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한국은요, 블랙락 이라는 회사가 없기 때문입니다. 한국 거대 정부를 뭐 들었다 놨다 할 이런 세계적인 금융회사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정부 입장에서는 뭐 아이엠에프나 비아이에스 말 안 그래도 한국에 찾아왔었잖아요. 잘 접대하고 말 잘 듣고 자기 밥그릇 지키는 게 당연히 현명한 판단일 거란 생각이 듭니다. 어느 정도 이해는 돼요. 그러나 이 한국의 정책으로 인해서 어, 그렇다고 비트코인이 영향을 받지는 않을 것이다. 왜요? 한국은요, 개미의 힘을 보여준 국가입니다. 뭐 나라가 뭐 기관이 이렇게 많이 사서 비트코인이 오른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 개미들은요, 비트코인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어, 비트코인을 많이 들고 있는 개미는 제가 거의 보지 못했다. 대부분 시총 낮은 알트코인만 왕창 들고 있겠죠. 그래서 이 한국의 정책은 사실 영향은 미미할 수준이다. 뭐 그렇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부의 사다리라고 할까요? 이렇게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 자체를 이렇게 막아버렸다는 거는 조금 안타깝다고 해석을, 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요, 사실 뭐 에스이씨도 우리나라랑 마찬가지였잖아요. 그러나 이 블랙락 때문에 이 세 글자 정말 대단한 존재감을 과시하는데요. 블랙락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금 게리 겐슬러가 승인을 했을 뿐이지 여전히 비트코인은 위험하다. 승인해놓고요. 위험하다. 그리고 이티피, 나는 이티에프를 신청해 준 게 아니다. 승인해 준 게 아니고 이티피를 뭐 승인해 준 거다. 이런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한번 살펴볼 텐데요. 투자 자산은 맞는데 게리 겐슬러는 코인 투자 여전히 위험하다. 니네들을 내가 보호해줘야 된다. 계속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법원 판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ETF 아닙니다. 이티피를 승인했다. 그럼 왜 이분은 이티에프가 아닌 이티피라고 자꾸 얘기를 하고 있을까요? 그에 대해 저는 두 가지, 어, 생각을 해볼 텐데요. 일단 이티피는요, 프로덕트입니다. 프로덕트는 모든 이제 뭐 이티에프나 이티엔이나 이티씨나 모든 것들을 포괄하는 큰 개념입니다. 왜 이티피라고 했을까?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요, 너무 굴욕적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요, 게리 겐슬러는 십 년간 막아왔던 이 댐이 허물어지는, 그러니까 내 차례에서 무너지면 안 되잖아요. 근데 내 차례에서 이게 무너졌다는 건 매우 굴욕적이고 계속 싫다고 하고 이건 위험하다고 했는데 결국은 승인을 어쩔 수 없이 해줬다는 건 너무 정말 창피한 일입니다. 그래서 나는 ETF 해준 거 아니다. 이티피를 해줬다. 그래서 어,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내 관할권을 이제 강조를 하는 거죠. 이티피가 더 큰 개념이라고 했잖아요. 나는 더 포괄적인 걸 해준 거야. 내 관할권은 이 정도인 거야. 지금 이걸 과시를 하고 있다는 거죠. 지금 누가 봐도 이티에프라고 다 기사가 났는데 이티피라고 고집을 하는 건 이 두 가지 이유인 것 같고요. 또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 기억나실 겁니다. 작년 이십삼 년 십일월에 바이낸스가 기소가 되고 자오장펑 씨이오가 이제 잘려나갔었죠. 사실 이 덕분에, 이 덕분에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급물살을 타고 승인이 됐다고 보셔야 되는 거 다들 알고 계시겠죠. 근데 이때 당시를 한번 회상을 해보면요. 정말 충격적인 장면이었어요. 이 일개 거래소 하나 때문에 미국 법무장관과 미국 재무장관과 그리고 행정기관인 씨에프티씨가 함께 손을 잡고 나와서 바이낸스를 그렇게 때렸다는 자체가 일단 너무 인상적이었고요. 이 셋이 나왔다는 건 무슨, 뭘 의미하냐면요. 법무부, 법무장관은 법적으로 바이낸스를 어, 보내버리겠다. 어, 다시는 일어설 수 없게 만들어버리겠다. 재무장관은요. 돈을 쓰는 거에 있어서 바이낸스를 한 삼 년에서 오 년간 꽉 묶어둘 것이다. 뭐, 그리고 씨에프티씨가 나왔다는 거는 이제 뭐, 뭐, 돈 세탁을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불법적인 송금을 한다든지 이런 거를 행정 규제 기관이잖아요. 이제 내가 막아놓고 뭐 벌금을 때리든지 하겠다는데, 문제는 여기에 에스이씨가 안 나오고 씨에프티씨가 나왔을 때 이미 게임은 끝난 거다. 에스이씨는 내리막길이 예고돼 있다는 거죠. 너 못 막았잖아. 못 막았기 때문에 이제 SEC 게리 겐슬러는 이제 앞으로 조금씩 제 생각에는 내리막길을 걷고요. 그 포지션을, 그 점유율을 씨에프티씨가 조금씩 조금씩 뺏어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튼 게리 겐슬러는 해주고 싶지 않은 걸 했다. 어, 요약을 하면 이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물론 한국이나 뭐 중국이나 미국만 뭐 싫어하는 건 아니죠. 전 세계의 중앙은행들이 비트코인을 여전히 어, 싫어하고 있습니다. ETF 승전보가 울리자마자 영란은행 총재가 또 한마디를 하죠. 비트코인 매우 비효율적이다. 비트코인을 결제수단으로 사용하는 것은 매우 비효율적이다. 사실 우리 결제수단으로 쓰고 있지 않잖아요. 거의 쓰지 않는데 자꾸 이분들은 어느 한 부분을 파고 들어서 이거는 별로잖아. 니네 화폐 아니잖아. 뭐 자꾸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역시 안정적이지 않다. 불투명체. 투명하지 않잖아. 니네들 막 니네 마음대로 찍어내고 우리 영국 영란은행에서 이렇게 찍어줘야 되는데 Fed에서 찍어줘야 되는데 자꾸 이상한 애가 와서 돈을 찍어대니까 스트레스 받는 겁니다.
그리고 이, 어, 영국은행 총재 앤드류 베일리가요, 한 이 년 전쯤에도 비트코인은 내재 가치가 없다고 말한 바 있다. 이제 이놈의 <laughs> 내재 가치 얘기는 그만하셨으면 좋겠다. 어, 이 중앙은행 총재들만 싫어하는 건 아니죠. 정말 수많은 세계에서, 어, 많은 업체나 많은 국가나 뭐 여러 곳에서 규제를 하고 싫어하는, 그래서 나무 위키에서요, 이제 뭐 비트코인은 죽었다는 기사도 이제 사이트도 있고요. 뭐 온갖 악담, 온갖 퍼드가 나온 기사들이 있는데 정말 수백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오래된 것들 이천십삼 년, 십사 년 일부의 몇 개만 제가 가져왔습니다. 비트코인이 얼마나 시련을 겪었는지 알 수 있는데요. 이천십삼 년 사월 십사일에 비트코인 거품이 이미 붕괴한 듯 당시 가격은 구십 달러였다고 합니다. 구십 달러에 이미 거품이 붕괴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육십팔 달러대 어, 원자재 사촌 비트코인도 죽음의 종 울리나 육십팔 달러인데 죽음의 종이 또 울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십사 년 일월 달에는 이십일 세기판 튤립 거품, 튤립의 거품을 얹었네요. 그리고 뭐 십사 년 삼월에도 오 년 만에 존폐 위기 육백사십팔 달러. 야, 이더리움을 이 가격에 사도 정말 행운일 것 같은데 비트코인이 육십사, 한 뭐 한 칠십만 원, 팔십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십사 년도에 뭐 루비니 교수 빠지면 안 되겠죠. 비트코인 일종의 폰지 사기였다. <laughs> 이런 거는 이제 소음으로 생각을 하시고 넘어가는, 그러니까 뭐 이런 거에 넘어갈, 뭐 무너질 거였으면 비트코인은 진작에 없어졌을 거다. 이제 믿음이 조금은 확고해지셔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이런 숱한 뭐 조롱에도 불구하고 정말 너 어쩌면 좋니 계속 들었던 분이 또 한 분 있죠. 실패와 조롱 없는 성공을 본 적이 있나요? 바로 엘살바도르 대통령인데요. 어, 이분의 인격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분의 고집을 좀 뭐 주목해보자, 배워보자는 차원에서 한번 다시, 어, 소개를 해봤는데요. 비트코인 올인한 엘살바도르 어쩌나, 조롱할 때 자주 쓰는 이제 내용이죠. 어쩌나, 아이엠에프 암호화폐 법정 통화 불가능. 아이엠에프는 정말 뭐 전 세계적인 기관이잖아요. 근데 니네 쓰지 마, 쓰지 마 하는데 계속 쓰는 거, 이것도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십이 년 십일월에도 비트코인 묻지마 추매 엘살바도르, 엘살바도르가 묻지마 추매를 했다고 합니다. 가상화폐 폭락에 투자액 마이너스 육십사 퍼센트, 구백억 손실, 국가부채 눈덩이. 이런 기사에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buy the dip을 계속 계속 해서 그래서 지금 마이너스 육십사 퍼센트였습니다. 이십이 년 십일월은요, FTX 사태 터졌던 그때입니다. 육십사 퍼센트 정도면 거의 코인 투자자 중에 가장 뭐 좋은 성적을 거둔 게 아닌가 싶은데요.
이런 거에도 어, 굴하지 않고, 그러니까 아이엠에프가 계속 비트코인 쓰지 마라 하고 뭐 파업도 시키고 뭐 여러분 그 엘살바도르의 사람들 많이 이제 돈 주고 해서 뭐 비트코인 반대 시위 했던 거 아마 기억나실 거예요. 어, 뭐 아이엠에프가 돈을 주고 했다는 거는 기사에 나오진 않지만 우리는 뭐 정황상 알 수가 있죠. 근데 엘살바도르 이 어, 부켈레 대통령은 주권 침해 말라 거절. 아이엠에프는요, 사실 살해 위협도 있을 수 있는 곳입니다. 근데 굴하지 않고 아, 참 내 갈 길 가는 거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최근에 얘기가 있었냐? 비트코인 ETF 승인이 되자마자 이제 부켈레 대통령이 트윗을 하나 날리는데요. 뭐 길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블랙락보다 먼저 들어왔어. 이 한마디에 이제 다들 조용해지는 거죠. 그간 조롱했던 모든 언론과 아이엠에프와 뭐 비아이에스를 조용하게 만드는 트윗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사가 떴었네요. 블랙락보다 좋은 성구한 백육십육억 벌었다. 코인 이티에프에 웃는 이 나라. 어, 그리고 지금도 팔 계획이 전혀 없다고 합니다. 이분의 인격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뭐 독재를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요. 단지 본인이 옳다고 생각하는 거에 이제 뚝심을, 고집을 부렸던 그 자세는 조금 배워야 되지 않을까. 우리가 이런 형태로 이제 이십오 년을 맞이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어, 하나 소개를 이제 해드렸는데요. 결국 결론에 왔습니다. 새술은 새부대에 담아야 되는데요. 자꾸 헌부대에 담으려고 하고 있죠. 새술을요, 헌부대에 담으면 포도주가 발효되면서 나오는 가스를 이 신축성 없는 헌부대가 감당할 수 없어서 터져버리게 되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비트코인이라는 새술이 나온 지가 벌써 십오 년이 됐는데요. 아직도 이게 증권이니 상품이니 뭐 기초자산이나 법이 없다느니 하면서 헌부대에 담으려는 이 기득권층의 아집은 이제는 슬퍼 보이기까지 합니다. 비트코인은요, 이런 각국의 규제에도 죽기는커녕 끈질긴 생명력으로 성장해 왔는데요. 어떤 무서운 소음에도 귀를 닫고 뚝심 있는 투자하실 것을 기원드리며 이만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네, 시청 감사합니다.